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네, 여러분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나요? 저는 이제 오늘 가까운 데 계셔가지고 멀리 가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석 연휴에도 열심히 일을 할 건데 언제든지 편하실 때 상담 연락 주시면은 상담 다 도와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추석 때 조금 이런 차 타고 가면 어떨까 한번 준비해 보고 있는데, 뭐 카니발도 저번에 했었고 뭐 제네시스 라인도 좀 많이 했었고, 조금 특별한 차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바로 이름하여 재규어 XJ입니다. 정말 용기 있는 자가 타는 차죠. 네, 재규어입니다. 왜 근데 이 차량을 제가 선택했냐면, 일단 디젤이면 제가 안 하려고 했어요. 디젤이면 제가 조금 나중에 혹시 또 그 문제 되면 어떻게 하지 막 이랬는데, 휘발유입니다. 또 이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가격이 너무 비싸면 본전 뽑아야 돼. 가성비 너무 안 좋아. 상태 너무 가격 대비 안 좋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이 차는 가격이 일단 먼저 공개해드리면 XJ long body 모델인데 990만 원입니다. 그래서 하는 거예요. 다른 이유는 없어. 일단 가성비가 너무 좋다. 자, 2013년식입니다. 18만 킬로 주행했고요. 3.0 엔진의 프리미엄 럭셔리 long body 모델, 화이트 컬러. 뽑기가 되게 잘 돼서 지금까지 너무 전차주분이 잘 타고 다니셨대요. 그래서 또 엔진 소리 들어보면 좀 이따 들어보겠지만 상태 되게 엔진도 부드럽고 좋더라고요. 추석 연휴에 가족분들과 한번 오순도순 상의 한번 해보면 어떨까 준비해봤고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외관은 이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물망 심벌 마크가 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일단 외장 화이트 컬러라 확실히 이 세련된 맛은 좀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검은색이면 좀 어둡고 좀 칙칙한 느낌일 수는 있어요. 근데 화이트 컬러라 와, 너무 깔끔한 바디 라인을 딱 갖고 있습니다. 펜더 부분 이런 데 너무 멋있죠. 이렇게 심벌 로고 딱 들어가 있으면서 상당히 멋있고, 타이어는 P Zero 타이어, 피렐리죠. 피렐리 P Zero 타이어 딱 껴져 있습니다. P Zero 타이어 껴져 있고, 휠도 좀 깔끔하게 좀 타서 뭐 아예 스크래치가 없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면 되게 양호하고 준수한 편인 것 같아요. 자, 무엇보다 이 차는 실내가 너무 중요한데, 실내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약간 베이지 컬러 시트로 싹 들어가 있고, 핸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우드와 브라운으로 투톤으로 해서, 이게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여기는 베이지고 여긴 브라운이에요. 우드 컬러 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산뜻한 느낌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ong body 모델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여유로운 공간까지 딱 들어가 있습니다. 예.
뭐 이제 스크린 들어가 있고 메르디안 스피커 사운드, 지금 노래 소리 나오고 있죠. 이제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딱 스피커까지 뒷좌석에 모니터랑 스피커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꼼꼼하게 들어가 있고, 사실 이걸 뭔가 제가 메인 카로 계속 주구장창 탄다기보다도 조금 약간 나들이용이나 집에 이제 좀 세컨 카 개념으로 좀 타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뒷좌석에 전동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예, 아무래도 플래그십 세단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되게 잘 돼 있죠. 좀 한 게 여기 뒤에 부분이 여기 발판이 또 있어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발판이 너무 있어가지고 너무 좋고, 소재도 되게 굉장히 부드럽고, 뒤 위쪽에 양쪽에 이제 듀얼로 되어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좀 되어 있고, 조명등 그리고 실내등, 그 뒤쪽에 여기는 이렇게 올리고 자동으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아마 이제 모니터 키고 끄는 기능이 이쪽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이렇게 딱 돼 있네요. 사실 이게 너무 좀 옛날 <laughs> 모니터이기 때문에 사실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뒤쪽에 후석이 있으면은 무언가 그 우리 비행기 좀 큰 비행기에 보면 항상 이렇게 엔터테인먼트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느낌도 좀 나면서 되게 상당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뒤에도 역시 송풍구 위치 너무 괜찮고 모니터 잘 되어 있고요. 열선 버튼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이렇게 그렇습니다. 확실히 넓네요. 역시 long body 모델이 그 타보면은 그런 부분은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혼자 타기에는 short body가 낫긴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조금 나들이용이라던가 추석 연휴에 누구한테 조금 뽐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laughs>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우리 국산차 K9이나 에쿠스 정도 살 가격에 지금 수입차 이 재규어 XJ를 사는 거기 때문에 이게 신차가가 거의 1억 후반 정도 했던 차거든요.
맞습니다.
1억 왔다 갔다 했던 차인데 지금 거의 뭐 9분의 1, 10분의 1 가격에 살 수 있기 때문에, 뒤에 이제 5.0이라 되어 있는데 5.0 아니고요, 3.0 엔진이어서 너무 크게 유류비 부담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완전 반가를.
뒤에 테일 램프 너무 멋있고 약간 EQ900 라인 그 비슷하게 돼 있어서 이질감도 없고 너무 예쁘네요. 아, 진짜 좋다. 뒤에는 이제 금호의 마지스틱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마지스틱 타이어 껴져 있고 타이어 컨디션도 좋습니다. 자, 그럼 실내 한번 같이 타서 볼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시동을 끄게 되면 요거 이제 들어갔다 내려갔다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들어갔다가 재규어 차량의 특징이죠.
오.
이렇게 돼 있고, 후방 카메라도 아직도 화질도 잘 나오고 있고요.
이야.
요런데 센터 쪽에 아날로그 시계라던가 송풍구 위치, 그 안에 센터 라인이 엄청 웅장해요. 이게 뭔가 우리 뭔가 파르테논 신전처럼 굉장히 이렇게 와이드하게 뭔가 영화 스크린 같이 쫙 펼쳐 있어 가지고 상당히 멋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메르디안 스피커 사운드 괜찮거든요. 되게 좋거든요. 이런 부분 너무 잘 되어 있고, 전자계기판, 그리고 핸들 리모컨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안에 살짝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거 이렇게 paddle shift까지 뒤에 착 되어 있습니다. 너무 잘 되어 있고, 전자 파킹이라던가 모드 설정할 수 있는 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쪽은 공조 장치, 그리고 내비게이션. 근데 거의 옛날 내비게이션이라 거의 뭐 쓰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laughs> 아, 네.
요거는 이제 따로 요즘 핸드폰 내비나 이런 거 쓰시는 거를 추천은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쪽 부분에서 수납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컵홀더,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도 수납, USB 단자는 이쪽에 꽂고 시거잭도 이쪽으로 꽂으면 될 것 같네요.
오. 꽤 깊숙하네요.
예, 괜찮죠.
네.
글로브 박스가 좀 특이한 게 조수석 walk-in device하고 요걸 누르면은 조수석 이렇게 열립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요게 보통은 이쪽에 달려 있거나 이렇게 당기거나 그렇잖아요.
우와. 네.
여기는 글로브 박스 요거 살짝만 이렇게 한번 피디님이 눌러 보셔도 돼요.
와.
피디님 한번 살짝 눌러 보셔도 터치감이 엄청 빠르죠.
네. 오, 그냥, 네, 센서가 그냥 바로 인식되네요.
예, 바로 돼서 좀 요거는 기분이 좋습니다.
오. 네.
예, 기분이 되게 좋고요.
<laughs>
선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오.
선루프는 이렇게 듀얼 선루프로 널찍하게 와이드하게 되어 있고요. 예, 인포테인먼트 기능에서는 오디오, 비디오, 그리고 내비게이션, 실내 온도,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설정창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그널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워셔액만 좀 없는데 워셔액은 저희가 한번 출고할 때 다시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되고, 이거 잘 모르시면은 여기 보면 매뉴얼 책자 있거든요. 여러분 사용 설명서 있으니까 사용 설명서 저 국산차 웬만큼 다 아시는데 수입차는 모를 수 있거든요.
이야. 그쵸.
저 매뉴얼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엔진 한번 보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일 다 근무해요. 3.0 가솔린 엔진이고요. 좀 부드럽고 정숙해서 아마
어.
전 차주분도 만족하면서 잘 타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완벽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키로수도 10 몇만이 넘었고 뭐 가격대나 뭐 이런 거 했을 때 뭐 완벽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맞습니다.
없는데 다만 이 가격으로 제가 봤을 때는 효율을 뽑고 다른 플래그십 할 바에는 재규어 XJ 이번 참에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추석 연휴에도 다 영업하니까 편하게 방문하셔가지고 한번 시운전과 여러 가지 성능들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점이 좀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규어 브랜드가 많이 서비스 센터가 잘 되어 있진 않아요. 뭐 랜드로버 아시죠? 뭐 얘기 안 해도 이런 내장재나 이런 게 아무리 그래도 세월의 흔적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감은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영상에 다 담겨져 있진 않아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연휴에도 할부하고 출고 비대면 탁송 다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우리 대표 전화 위에 상단 나와 있는 걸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또 망했습니다. 아, 진짜 이게 진짜 차가 너무 넘쳐나고 있어요. 이럴 땐 뭐 해야 된다? 재고 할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명 떨이라고 하죠. 자, 1번입니다. 제네시스 DH 330 프리미엄 4륜까지 들어가 있고, 이거 2014년 8월에 든가 15년형에 24만 킬로. 이거 저희가 690만 원에 최근에 방송했거든요. 네, 저희가 이거는 많이 못 빼드려. 한 50만 원밖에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만약에 2, 3천만 원에서 100만 원 빼는 거는 <laughs> 괜찮거든요. 근데 500, 600에서 막 100만 원 빼는 거 이거 쉽지 않습니다.
그것만 해도 10%예요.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뭐 하기가 좀 쉽지 않아서 50만 원 제가 생각한 게 이게 매도비가 44만 원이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는 20만 원이 넘어서 매도비가 안 들어가더라고. 그러니까 50만 원 정도면은 매도비를 충분히 내실 수 있는 충분한 자금 여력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일단 44만 원 빼드릴게요 라고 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50만 원 딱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50만 원 뺐고요. 아, 얘 괜찮은데 얘 지금 2013년 등록 14년형에 23만, 그러니까 비슷하죠 결이. 예, 제네시스. 그래서 요것도 저희가 이게 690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이것도 저건 50만 원, 40만 원 내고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단 부분에 저희가 다 링크 있으니까요. 풀 영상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이어가시죠. 2번. 아, 이거 차 번호 기억하세요. 6494, 6494, 6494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뭐 더 많이 빼드리면 좋겠어요. 뭐 이거 한 100만 원에 드릴게요 막 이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저희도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마진 없이 그 있는 그대로 가격을 좀 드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고, 항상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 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이렇게 할인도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좋은 차량도 계속 많이 추천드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나중에 제가 그 기회가 되면은 뭐 이런 거 뭐 한 제가 공짜로 드릴게요 막 이런 것도 한번 제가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 테니까 조금 여러분들 될 수 있는 데까지는 좀 도와주셨으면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재고 할인 2탄이었고요. 차량에 대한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128 뭐 이런 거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저희가 차량 외관 사진, 실내 사진 다 찍어서 시운전, 리프트 점검 다 해드리니까요. 편하게 상담 주시고요. 할부 다 됩니다. 뭐 20만 넘어도 다 되고요. 뭐 사고가 좀 있더라도 다 되고 다 됩니다. 그래서 편하게 연락 주시면 할부 상담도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You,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shine like a ray from the sun. There's something people.